전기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220V 인버터가 내장된 코끼리 버디나인 인산철 power bank CT500. 즐거운 감성 캠핑 필수품! 220V 인버터가 내장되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. 보조 배터리 1000mAh 16개의 대용량 power bank로 드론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. 어두운 낚시터? 이젠 NO! 자체 조명 기능도 탑재하여 편리함은 물론 위급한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자주 충전해줘야 하는 촬영 장비들, 이제는 걱정 없이 충전하세요. 장시간 야외 촬영도 걱정 없이 충전 가능! 흥겨운 버스킹에 빠질 수 없는 전기! 코끼리 버디나인 power bank 하나면 모두 오케이! 리튬 인산철은 무엇이 좋은가요? 배터리의 명가 코끼리에서 만들면 달라요. Anywhere you need power.